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배워볼 1일 1문제의 주제는 1차 함수식 세우기입니다. 우리 중학교 2학년 친구들 열심히 시험 준비하고 있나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1차 함수 식 세우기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1차 함수 앞에 부분을 충분히 복습을 한 뒤에 확실하게 이해가 됐을 때 이 식 세우기 강의를 수강하도록 하세요. 자, 여러분 1차 함수 식을 세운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문제에서 1차 함수의 식을 구하라고 아예 문제가 나와요. 일단 이걸 알기 전에 제일 먼저 알아야 하는 건 뭐냐면 1차 함수 그래프의 평행과 일치입니다. 여러분 평행하다는 뜻은 뭐였죠? 그래프가 이렇게 있을 때 요 기울기가 그대로 유지된 채로 위아래 이렇게 움직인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 그래프를 아무리 길게 길게 연장을 하여도 절대 이 그래프와 만나지 않게 되죠. 그래서 평행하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기울기가 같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여기 기울기만 같다라고 했어요. 자, 우리가 1차 함수식에는 y는 ax 플러스 b라고 이렇게 식을 썼었고요. 이 a를 기울기라고 했었어요. 그리고 이 b를 y절편이라고 했었죠. 이때 기울기만 같고 y절편은 다른 것을 함수가 평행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럼 선생님이 이제부터 계속 y는 ax 플러스 b라는 식을 쓸 테니까 아예 그냥 미리 써놓고 갈게요. 이때 이 1차 함수가 일치한다는 것은 이 기울기 a도 일치하고 y절편인 b도 일치할 때 그때 우리는 1차 함수가 일치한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이해가셨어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1차 함수 식을 한번 구해볼게요. 자, 여기 1차 함수식을 구할 때는 항상 일단은 y는 ax 플러스 b라고 쓰고 보는 거예요. 1차 함수식을 세우세요. 뭐 1차 함수식을 구해보세요. y는 뭐 무슨 x 플러스 b일 때 뭐 k 값을 구하세요. 이런 게 나오면 일단은 y는 ax 플러스 b라고 이렇게 놓고요. 이때 이 식이 무엇인지를 알려면 뭘 알아야 될까요? 식을 구하려면 여러분 반드시 점의 좌표를 알아야 합니다. 지나가는 점을 찾아야 돼. 우리 그래프 그릴 때 생각해봐요. 그래프 그릴 때요. 이 점에다가 대입해가지고 1일 때 뭐, 2일 때 뭐 이렇게 대입해서 그 점을 찍고 이어서 그래프를 그렸잖아요. 똑같아요. 이 점의 좌표를 찾아내는 것이 그래프를 그릴 때도 필요하고 식을 세울 때도 필요한 거예요. 되셨어요? 그래서 함수는 점을 잘 찍어야 돼. 좌표 평면에다가 점을 잘 찍어야 돼요.
자, 그럼 이제 식세우로 다시 돌아와서요. Y는 ax 플러스 b라고 a와 b를 모르는 채로 둔 뒤에 지나가는 좌표를 찾아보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2,4를 한다, 3,6을 한다. 그러면 이 두 점의 좌표를 알고 기울기를 구한 다음에 b에 해당하는 것을 찾아내는 거예요. 점의 좌표 두 개를 알게 되면 기울기를 알 수 있기 때문에 a 값을 구하는 건 너무 쉬운 거예요. 이 a를 의미하는 게 기울기였잖아요. 우리 지난 시간에 말해줬었죠. A는 기울기라고요. B는 y절편이라고도 이미 알려줬었어요. 그러니까 기울기를 찾는 건 뭐냐면 이 두 점의 좌표에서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빼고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빼고, 그래서 기울기는 2가 나오는 거야. 그럼 y는 2x 플러스 b가 되는 거고요. 이 중에 이 두 점 중에 아무거나 대입해 보세요. 2,4가 나와야 된대요. 그럼 2면 4가 나와야 된대. 그럼 얘가 0이겠네요? 맞아요. 그래서 y는 2x 이렇게 식을 세우는 거야. 이해 가셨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문제풀이 유형을 다시 한번 쭉 다 살펴보면서 얘가 무슨 말인지 조금 더 깊이 알아볼게요. 1번입니다. 기울기와 y절편을 아예 알려주는 문제가 있어요. 거의 안 나옵니다만 기울기가 2고 y절편이 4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 이게 기울기였잖아요. 그러니까 y는 2x, y절편이 요거잖아요. 그러니까 플러스 4 그냥 바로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는 안 나오겠죠. 느낌이 오죠. 맞아요. 이렇게 잘 안 나옵니다. 조금 더 어렵게 내면 기울기와 한 점의 좌표를 알려줍니다. 기울기가 예를 들어서 2라고 알려줬고요. 점은 4,8을 지난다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1차 함수식 ax 플러스 b 딱 쓰고 a에 2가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y는 2x 플러스 b를 둔 다음에 이 b 값을 찾기 위해서 이 점의 좌표를 대입하는 겁니다. 그러면 4,8 들어가려면 b가 0이어야 하기 때문에 y는 2x 이렇게 구하는 거란 거야. 자, 그러면 이번엔 또 다른 문제. 방금 했던 문제인데 약간 숫자만 바꿔볼게요. 점을 2,5, 3,7을 지난다고 해볼게요. 자, 그럼 이 기울기 어떻게 구합니까? Y는 ax 플러스 b 이렇게 식을 쓴 다음에 이 기울기부터 구하자 그거예요. 어떻게 구한다 그랬죠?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빼요. 그 다음 뒤에 거에서 앞에 거를 빼요. 그럼 어떻게 되죠? 2. 그러니까 기울기는 2인 거야. 그러니 ax에서 요 a가 2가 되는 겁니다.
그런 다음 이 b를 구하기 위해서 뭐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이 점을 넣어도 되고 이 점을 넣어도 되고 이 점을 선생님은 넣을게요. 그러면 2, 5를 지나가야 되니까 b가 1이 된다. 그래서 2x 플러스 1이 된다. 이해가셨어요? 자, 이번에는 x절편, y절편을 안다고 가정해 볼게요. x절편이 2고 y절편이 3이랍니다. 자, 그럼 우리 어떻게 구할까? 아주 쉬워요. 자, 일단 1번 기울기만 찾으면 됩니다. 왜냐? y는 ax 플러스 b에서 y절편이 요 b인데 b가 3이라고 알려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3인 거고요. 그 다음 이제 이 2, 2와 3, x절편이 2고 y절편이 3이라는 것을 좌표 평면상에, 그러니까 몇 컴마 몇 이렇게 나타내 볼 거야. x절편이 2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x는 2이고 y는 0이라는 소리고요. y절편이 3이라는 말은 x는 0이고 y는 3이라는 말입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기울기만 구하면 되죠. 기울기 어떻게 구한다 그랬더라? 맞아요. 무조건 뒤에서 앞에 거 뺍니다. 0 빼기 2예요. 분의. 뒤에서 앞에 거 빼세요. 3 빼기 0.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3 나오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정답은 y는 마이너스 2분의 3x 플러스 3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 가셨나요? 자, 이제 우리는 문제를 풀어보면서 한 번 더 식 세우는 걸 연습할 겁니다. 자, 문제풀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문제풀이 시작할게요. 1차 함수 식 세우기 1번입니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이고 y절편이 3인 직선이 점 마이너스 2분의 1a, 4a를 지난다. 여러분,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이고 y절편이 3이다. 우리 이거 식 세울 때 항상 이렇게 먼저 쓰고 시작하라 그랬어요. 얘가 뭐야? 기울기야. b는 뭐야? Y절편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미 다 답을 알려준 거예요. 얘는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인 식입니다. 여기까지 되셨어요. 자, 그런데 이 선의 직선 위에 마이너스 2분의 1a, 4a가 놓여 있다라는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지난다 그러면 무조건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대입하라 그랬어요. 대입해 볼게요. 4a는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a 플러스 3. 자, 그럼 약분돼서 사라지고 4a는 마이너스 플러스 a 플러스 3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2항에서 3a는 3이니까 a는 1이 나오는 거죠.
자, 2번 문제 갑니다. 아래의 그림이 점 4분의 3, k를 지난대요. 이때 k값을 구하라고 하네요. 자, 여러분 이럴 때는요. 그래프가 주어졌고요. 이 그래프에서 주어진 건 지금 x절편과 y절편을 주어주었어요. 얘도 점을 지난다. 그런데 뭐가 지난다는 거지? 함수식이 없어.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되는 거냐? 함수식을 세워줘야 되는 거예요. 항상 ax 플러스 b 이렇게 놓으라고 했고요. 이때 이 b가 y절편인데 y절편이 4라고 알려줬으니까 여기는 4라고 쓸게요. 그럼 y는 ax 더하기 4가 되는 거고요. 이때 이 a라고 하는 것은 기울기였습니다. 기울기를 찾는 방법은 x절편과 y절편이 있을 때 얘를 그냥 점 지나가는 점의 형태로 나타내보자 그랬어. 5,0을 지나가고요. 얘는 0,4를 지나갑니다. 자, 그래서요. 0,4와 5,0을 지난다라고 했으니 이 두 점의 기울기를 구하는 겁니다. 자, 그럼 뒤에서 앞에 거 빼라 그랬어요. 뒤에서 앞에 거 빼고 뒤에서 앞에 거 뺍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5분의 마이너스 4가 됩니다. 그래서 a는 5분의 마이너스 4x가 돼요. 그럼 식이 나왔습니다. 마이너스 5분의 4x 플러스 4라고요. 근데 이 직선 위에 요 점이 지나간다라는 말인 거잖아요. 그럼 얘를 대입하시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5분의 4 곱하기 4분의 3 더하기 4를 했을 때 이게 k라는 거죠. 그럼 약분, 약분돼서 사라지고 마이너스 5분의 3 더하기 4는 k이기 때문에 얘를 계산하면 얘가 5분의 20이죠. 그러면 5분의 17이 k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5분의 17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어려운 거 있었을까요? 없죠. 그럼 선생님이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해 줄게요. 공부방에서 친구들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니까요. 5,0이랑 0,4랑 지날 때 뒤에서 앞에 걸 뺀다, 뒤에서 앞에 거 뺀다, 는 알겠는데요. 그럼 만약에 이 둘의 순서가 달라지면 어떻게 돼요? 0,4하고 5,0 이렇게 써서 뒤에서 앞에 거 빼고 뒤에서 앞에 거 빼면 직접 해보실까요? 뒤에서 앞에 거 빼면 마이너스 5분의 뒤에서 앞에 거 빼니까 마이너스 5분의 4죠. 똑같은 거 보이세요? 여기서 여기를 빼도 5, 여기서 여기를 뺀 게 마이너스 4. 즉 마이너스 5분의 4라는 값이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주의해야 하는 것은 뭐냐면 이 점의 좌표를 읽을 때 점의 좌표를 그냥 읽어서 쓰는 것은 그냥 쓰시면 돼요. 0,4, 5,0 이렇게 쓰면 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뒤에서 앞에를 빼는 거예요. 점의 좌표에서 뒤에서 앞에 걸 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얘네 둘의 위치를 뒤바꾸는 것은 아무 상관없어. 바꿔서 쓰셔도 돼요. 단 중요한 게 뭐다? 뒤에서 앞에를 빼는 걸로 연습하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고등학교 때 똑같이 또 나올 거라 그래요. 아셨죠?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집중해서 한 번 더 반복해보고 순간 헷갈리는 게 있으면 다시 한번 강의를 반복해보면서 열심히 공부하고 사고력을 키워나가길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좋아요, 알림, 구독 꼭 설정해 두세요.